안녕하세요. 제이스카이 Young Chan Kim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과학 어, 동물과 에너지의 호흡과 배설에 관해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화 순환에 비해서 호흡 배설량이 그렇게 어, 많지는 않은데 이번에도 한번 설명을 해보면서 시간이 괜찮으면 두 개를 연달아서 호흡 배설을 두 개 연달아서 같이 강의를 한번 찍어보고요. 만약에 시간이 조금 애매하, 애매하거나 이제 좀 분배를 해야 될 것 같으면, 조금 길어질 것 같으면 요것도 호흡하고 배설을 어, 나눠서 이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난 시간에 순환을 하면서 폐순환에서 폐순환에서 기체 교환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제 어, 설명을 했었는데요. 어, 그 기체 교환은 이제 뒤에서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호흡 시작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얘기하는 보통, 보통의 호흡은 어떤 거냐면 진짜로 숨 쉬는 거를 얘기해요. 보통의 호흡은 숨 쉬는 건데 어, 좀 더 넓게 보자면 세포 호흡까지도 포함이에요. 플러스 세포 호흡까지도 들어가는데 지금 우리가 할 거는 요거 일단 숨쉬기 먼저 할게요. 숨 쉴 때는 이제 들숨, 날숨. 들숨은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는 거, 숨을 들이마시는 거, 어, 날숨은 내뱉는 거, 어, 날숨은 내뱉는 거. 그래서 이제 들숨의 성분은 외부 공기하고 같고요. 날숨의 성분은 산소는 적어지고 이산화탄소는 높아져요. 왜냐하면 우리 폐순환할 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몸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밖으로 나올 거고 외부 공기에서 우리가 들이마신 산소는 우리 몸으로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산소는 줄어들고 이산화탄소는 높아진다. 그리고 호흡기관의 구조와 기능 볼 건데 이제 호흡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산소를 들이, 들어오고 이산화탄소 내보내는 게 호흡이고요. 어, 호흡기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코, 기관, 기관지, 폐 이렇게 있는데 코, 제일 바깥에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코 안에 이제 코 속에 털도 있고 끈끈한 액체가 있어서 먼지나 세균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 코가 있고요. 기관은 공기가 드나드는 통로인데 어, 여러분 이제 입을 크게 벌리고 고개를 뒤로 젖혀서 이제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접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다른 옆에 있는 친구를 보면 친구의 고개를 뒤로 젖힌 다음에 입을 크게 벌리게 만들고 식도를 보잖아요. 그럼 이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입을 기준으로 이렇게 식도를 보면 요 뒤쪽으로 이렇게 구멍이 하나 나 있어요. 식도에 여기 뒤쪽으로 이렇게 구멍이 하나 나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요게 바로 기도예요. 그러니까 등 쪽으로 우리 여기 이제 앞쪽이고 배 쪽이고 등 쪽으로 이렇게 구멍이 하나 나서 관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 이제. 그리고 요 관을 기관이라고 부르겠죠. 어, 기관. 공기가 드나드는 통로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당연히 가느다란 섬모들이 있어서 먼지나 세균을 걸러낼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내려가면 양쪽으로 이제 기관에서부터 갈라지는, 양쪽 폐로 갈라지는 부분이 존재하는데, 그게 이제 기관지. 그게 이제 기관지고, 기관에서 갈라져서 이제 좌우 폐로 이어지는 통로이고, 폐 속에서 더 많은 가지로 갈라져서 폐포, 요거 중요해요. 폐포하고 연결이 된다 라는 게 이제 기관지고, 폐는 어, 가슴 쪽에 좌우 한 개씩 있다라고 돼 있는데, 가슴, 가슴이라기보다는 어, 선생님이, 어, 선생님이 쓴, 선생님이 이제 정리는 했지만, 어, 자료 자체를 이제 좀 긁어왔더니 가슴이 아니라 등 쪽이에요. 등 쪽에 좌우 한 개씩 폐가 있어요. 어, 폐는 등 쪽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등 쪽에 이제 우리가 보면 어깨뼈라기보다는 이제 그 무슨 뼈야? 등 쪽에 있는 뼈 있죠. 견갑골, 어, 견갑골. 그 등 쪽에 있는 뼈 안쪽으로 이제 좌우 한 개씩 있고, 그 안쪽에 무수히 많은 폐포로 되어 있어요. 어, 작은 공기주머니인 폐포인데, 요 폐포가 이제 모세혈관으로 둘러싸여 있고, 수, 무수히 많은 폐포가 모세혈관이랑 둘러싸여서 표면적을 매우 넓게 만들어서 기체 교환을 효율적으로 한다. 어, 라는 거. 요 모형 여러분 좀 봐두시고요. 호흡운동의 모형. 고무막을 이렇게 당기면 요 안쪽, 요 바깥에서부터 공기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래서 요 주, 요 팽, 풍선이 이렇게 팽창을 할 거예요. 요 양쪽에 있는 얘가 폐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렇게 기관, 여기가 기관지 어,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가 기관. 이렇게 해서 이제 들숨 이렇게 하면 되고요. 요거 지금 고무막 당긴 거, 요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횡격막이라는 거죠. 횡격막이고, 고무막을 놓고 이렇게 쭉 올리면 날숨인데, 그럼 이제 공기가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쭈글쭈글 쭈글쭈글해진다 라는 거. 어. 호흡 운동의 모형 이렇게 되고, 실제로 호흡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나를 간단하게 보자면, 여기 자, 들숨을 할 때, 그러니까 숨을 들이마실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실은 폐에는 근육이 없어요.
폐에는 근육이 없어요. 그래서 스스로 부피를 변화시킬 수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도와줍니다. 주변에서 도와줘요. 어떻게 주변에서 도와주냐면 갈비뼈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숨을 들이마시면 앞에 있는 갈비뼈가 앞으로 이렇게 쭉 튀어나오죠. 갈비, 갈비뼈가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느껴지진 않겠지만 이제 횡격막이라고 하는 요 폐 밑에 있는 막인데 횡격막이 내려가요. 그러니까 갈비뼈가 올라가고 횡격막이 내려가면서 우리 몸 안에 폐가 차지할 수 있는 공간 자체를 늘려요. 그러니까 흉강의 부피를 막 크게 만들고요. 흉강의 부피가 커지니까 폐의 부피도 같이 커져서 부피가 커지니까 압력이 낮아져요. 압력이 낮아지니까 어, 공기, 기체는 압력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외부 공기가 압력이 높고 우리 폐 안쪽이 압력이 낮아지니까 외부에서 우리 안쪽으로 공기가 들어온다. 폐 속으로 공기가 들어오는 게 이제 들숨이고요. 날숨은 공기를 내보내야 되니까 무슨 일을 하냐면 횡격막이 올라가고 갈비뼈가 내려가요. 그러니까 갈비뼈가 내려가고 횡격막이 올라가면서 우리 이제 가슴 쪽에 흉강의 부피를 작게 만들어서 폐의 부피를 작게 만들면 부피가 작아지니까 압력이 높아져서 폐 속의 공기가 외부로 나간다. 요거 여러분이 요 과정 숙지 잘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요거 잘 숙지하시고요. 선생님이 지난번에 폐순환할 때 기체교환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 기체교환의 원리 요거 반드시 외우세요. 확산이라는 거. 확산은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물질이 이동하는 현상인데, 산소는 폐포, 그러니까 즉 외부 쪽의 산소의 농도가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폐 속의 산소 농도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모세혈관, 그 다음에 조직세포라서 산소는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반드시 이동하고 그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이동을 하게 돼요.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계속 물질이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산화탄소는 반대로 조직세포에서 제일 높아요. 그래서 모세혈관, 그 다음에 폐포 쪽으로. 어, 모세혈관의 이산화탄소가 꽤 높아요, 농도가. 우리가 살고 있는 요 공기, 대기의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이산화탄소 농도가 낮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이산화탄소를 보낸다. 그래서 이제 기체 교환은 이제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에서 기체 교환이 일어나면 요거는 이제 산소를 받아들이는 거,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거고요. 조직세포와 모세혈관 사이에서는 어, 모세혈관에서 이제 조직세포로 산소를 보내고 조직세포, 그 다음에 이제 이산화탄소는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산소를 보낸다. 어, 보통 요거까지 우리가 이제 호흡으로 쳐요. 얘, 얘만 호흡으로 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이제 호흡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폐포에서 혈액으로 이동한 산소는 순환계를 통해서 온몸의 조직세포로 운반되고요. 조직세포에서 혈액으로 이동한 이산화탄소는 순환계를 통해 폐포로 운반된 후 날숨으로 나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호흡 과정 우리 이렇게 얘기했고요. 시간이 꽤 괜찮아서 어, 배설까지 한 번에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배설 보도록 할게요. 요 배설을 하기 이전에 우리 몸에 이제 노폐물이 생성이 된다라는 걸 먼저 해요. 그 노폐물이 만들어지니까 그걸 배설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정말로 잘 알아둬야 되는 게 물, 물도 노폐물이에요. 우리 몸속에. 그러니까 우리가 물을 직접 섭취해서 쓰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제 영양소를 분해하고 나면 무조건 물이 나와요. 그러니까 물도 노폐물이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있어야 돼요. 어, 이거, 이거 체크 안 해서 틀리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이거 당연히 여러분 숙지해야 돼요. 물도 노폐물이다. 탄수화물하고 지방은 이제 탄소, 수소, 산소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하고 물밖에 안 나오는데, 단백질은 탄소, 수소, 산소, 질소, 뭐 인, 황 이런 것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암모니아가 생성이 되기도 해요. 뭐, 어, 황, 황화가스 뭐 이런 것도 나오긴 하는데, 황산가스 뭐 이런 거. 그것보다는 이제 암모니아가 생성이 된다. 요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산화탄소하고 물은 어, 크게 뭐 우리가 어, 몸속에 이제 영향을 크게 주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폐를 통해서 호흡을 통해서 내보낼 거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크게 영향이 되진 않는데, 요 암모니아가 우리 몸에서 노폐물로서 꽤, 꽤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배설을 하, 요거에 대해서 주로 배설을 얘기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어. 자, 그럼 이제 이 암모니아는 어떻게 이제 노폐물로 배설을 할 거냐? 요거, 요 과정.
간을 거쳐서, 암모니아가 간을 거쳐서 요소로 바뀌어요. 암모니아가 간을 거쳐서 요소로 바뀌는데 왜냐? 독성이 매우 강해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세포의 독성을 매우 강하게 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암모니아는 이제 요 독성 때문에 혈관으로 그냥 돌아가면 문제가 생겨서요. 간에서 요소로 바꿔요. 요소로 바꿔서 이제 순환계를 타고 어, 여기 콩팥으로 간 다음에 콩팥에서 이제 걸러서 오줌으로 배설을 한다. 물은 이제 폐에서 날숨으로 나가거나 콩팥에서 오줌으로 배설을 한다. 이렇게 이제 배설 과정 보면 되고요. 배설기관의 구조와 기능을 볼 때 폐는 순환계, 그러니까 호흡기에 들어가기도 하니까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안 할 거고 콩팥 할 거예요. 콩팥, 콩팥. 다른 말로 신장, 콩팥, 신장 이렇게 된다. 그래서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걸러서 이제 오줌을 생성을 하고요. 기본 단위로는 이제 네프론이라는 게 있는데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요 간략한 그림은 다음 페이지에 있으니까 요 그림에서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고요. 요렇게 이제 콩팥에서 이제 오줌을 만들고 나면 오줌관을 타고 오줌관을 타고 방광으로 이동을 해요. 여기 있죠? 콩팥에서 요거, 콩팥에서 나가는 요거, 요게 이제 오줌관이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요게 이제 방광이에요. 여기 동그란 거, 동그란 거 방광. 그래서 이제 오줌이 저장되는 장소 방광이 있고, 방광에서 이제 몸 밖으로 소변이 이동하는 관을 이제 요도라고 부릅니다. 요도. 그랬을 때 이제 오줌의 생성 과정까지 가-, 보고 이제 저 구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줌의 생성 과정에서는 첫 번째 여과, 두 번째 재흡수, 세 번째 분비인데, 여과가, 여과는 이제 모세혈관에서, 모세혈관에서 이제 사구체로 가고요. 어, 혈, 혈액이 모세혈관에서 이제 사구체로 이동했을 때, 요 사구체에서, 어, 사구체 다음에 원래는 다시 모세혈관으로 혈액은 이동하고요. 요 사구체에서 이제 여과를 통해서, 요 사구체에서 여과, 여과라고 하는 걸 통해서 보먼주머니로, 보먼 주머니로 이제 여과를 하는데 압력을, 압력을 통해서 되게 큰 압력, 엄청 높은 압력을 통해서 이제 모세혈관에서 이제 사구체로 보낼 때, 어, 모세혈관? 모세혈관이라기보단 요건 이제 동맥인데, 어, 신장동맥이거든요. 그러니까 콩팥동맥. 음, 콩팥동맥에서 사구체로 갈 때 어마어마한 압력이 가해져요. 어마어마한 압력에 의해서 보먼주머니 쪽으로 물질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분자의 크기가 작은 애들이 보먼주머니 쪽으로 빠져나가는 게 이제 여과. 요렇게 이제 여과되는 물질이 어떤 거냐? 요렇게 여과되는 물질은 포도당, 아미노산, 포도당, 아미노산이 여과가 되는데 얘네들은 어, 이상하게 백 퍼센트 다 나가버려요. 엄청난 압력에 의해서 아, 보먼주머니 쪽으로 빠져나가 버려요. 빠져나가면 안 되는 물질인데 싹 다 빠져나갑니다. 포도당, 아미노산이 어, 나가고요. 그 다음에 물, 무기염류 얘네들도 이제 빠져나가고 플러스 요소, 얘, 얘를 배출시키기 위한 거니까 여과에 의해서, 여과를 통해서 요소를 이렇게 막 배출을 한다. 요렇게 이제 여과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그림에서 보겠지만 보먼주머니에서 이제 세뇨관이라는 관을 타고 가요. 세뇨관이라는 관을 타고 가는데 세뇨관이라는 관하고 모세혈관이 연결이, 어, 모세혈관이 요 세뇨관을 둘러싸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여과된 물질의 일부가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요 재흡수되는 물질은 포도당하고 아미노산이 얘는 다시 백 퍼센트 재흡수해요. 요거를 백 퍼센트 재흡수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이걸 이제 능동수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포도당하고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는 물질이다 보니까 백 퍼센트 다시 재흡수를 해요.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백 퍼센트 재흡수를 한다. 그리고 물, 무기염류, 요소 얘네들도 일부 재흡수가 돼요.
왜 재흡수가 되느냐? 이거는 이제 농도 차이 때문에. 세뇨관하고 모세혈관의 농도 차이에 의해서, 그러니까 여과가 될 때 되게 많은 양이 여과가 되고, 그러면 이제 농도가 보먼주머니 세뇨관 쪽에 물질의 농도가 높고 모세혈관 쪽에 물질의 농도가 낮으니까 농도 차이에 의해서 확산으로 일부가 재흡수가 돼버려요. 그리고 물 같은 경우에는 요 흡수를 조절하는 호르몬도 존재를 해서요. 흡수를 많이 해야 될, 되면 많이 흡수하고, 재흡수할 때 어, 재흡수 많이 안 해도 되면 많이 안 하고, 그런 형태로 이제 되고요. 분비는 뭐냐면 이제 혈액에 그래도 이제 여과가 되지 않고 남은, 여과가 되지 않고 남은 애들 또는 이렇게 일부 재흡수된 애들을 다시 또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이동시키는 게 이제 분비. 당연히 여기도 에너지 사용을 하겠죠. 이렇게 이제 분비를 해서 이제 오줌을 생성한다. 요 세 가지 과정을 통해서 이제 오줌을 생성을 하고 나면 여기 이제 전부 다 네프론에서 일어났고요. 세뇨관 타고 가서 이제 집합관을 거쳐서 세뇨관에서 이제 집합관을 거쳐서 콩팥 깔때기에 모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오줌관을 통해서 방광으로 간다. 콩팥 깔때기에 모인 다음에 오줌관을 통해서 방광으로 이동을 한다. 이렇게 이제 오줌이 생성이 된다라는 거 잘 숙지해 두시면 되고, 그 다음 페이지 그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콩팥 동맥에서 이렇게 사구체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 사구체가 모세혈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동맥이 되게 크기가 두꺼웠던, 크기가 이제 단면적이 되게 컸던 동맥에서 갑자기 단면적이 작은 모세혈관으로 가니까 압력이 되게 강해지고 그 압력에 의해서 여과가 돼요. 압력에 의해서 여과가 되고, 어, 여기서 이제 여과가 안 되는 물질도 존재를 하는데 어떤 거냐면 큰 거, 분자의 크기가 큰 거, 혈구나 단백질, 보통 이런 거 호르몬 이런 거 얘기하는데 큰 거는 여과 안 돼요. 음, 물질이 큰 물질은 여과가 되지 않고, 요 사구체 모세혈관을 타고 다시 이렇게 가면 요 모세혈관이, 요게 이제 세뇨관, 요게 세뇨관, 모세혈관, 요 세뇨관을 이렇게 감싸고 있을 거예요. 어, 요 모세혈관 얘가 요렇게 감싸고 있으면 어, 세뇨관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재흡수가 일어나고 모세혈관에서 모세혈관에서 세뇨관 쪽으로 분비가 일어나서 포도당 아미노산은 모두 재흡수, 백 퍼센트 재흡수, 물과 무기염류도 대부분 재흡수를 한다. 그렇게 해서 얘는 정맥으로 가고요. 얘는 이제 콩팥 깔때기를 통해서 이제 오중간에서 이제 방광으로 간다 라는 거 잘 봐두도록 하세요. 그러니까 어, 백 퍼센트, 그러니까 사구체를 통해서 이제 물, 포도당, 그러니까 포도당 아미노산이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여과가 됐다가 그거를 다시 또 백 퍼센트 재흡수를 하는 거, 요거 이제 알아두도록 하시고, 문제를 풀 때 어떤 식으로 적용해야 되나 문제 풀 때 다시 한번 요거 내용 선생님이 조금 봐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가 이제 어, 저기 배설, 배설 과정이고, 어, 우리가 이제 넓게 봤을 때 호흡 과정에 대한 것 조금 더 얘기하면 세포호흡이 있어요. 세포호흡은 이제 영양소랑 산소를 가지고 이산화탄소, 물, 에너지 얻는 건데, 요 에너지 얻을 때 이제 에이티피에 저장하는 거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좀 보고요. 에너지 이용, 그 다음에 유기적 작용. 어, 이 유기적 작용 때문에 선생님이 실은 소화, 순환, 호흡, 배설을 한 방에 설명을 하는 게 이제 여러분한테 설명하기도 좋고 쫙 연결해서 설명하기 좋은데, 이렇게 강의로 찍다 보니까 너무 길어지면, 어, 지금 선생님이 이제 대충 강의 시간을 봤더니 소화, 순환, 호흡, 배설 다 해서 한 시간이 넘네요. 그러니까 너무 길기 때문에 선생님이 실제로 강의면 여러분을 보면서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 번에 하겠지만 강의로는 어, 이렇게 세 개로 짧게 짧게 잘라서 이제 올려주도록 할게요. 어, 기관계 유기적 작용, 이렇게 이제 어, 소화, 그러니까 음식물을 섭취하는 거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이제 쭉 연계돼서, 연결돼서 이제 유기적으로 작용한다라는 게 이제 기관계의 유기적 작용이니까 여러분 봐두시도 간단하게 봐두도록 하세요. 어, 여기까지 여러분 당연히 복습 잘 하셔야 되고요. 복습하고 난 다음에 또 수업 시간에 어, 필요한 질문들, 여러분 의문점 드는 거 질문하시고, 어, 여러분 교재 있으면 교재 선생님이 항상 정해주잖아요. 교재에 있는 내용이랑 같이 해서 복습 잘 하시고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어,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